안녕하세요, 또이슈입니다. 출생연도 끝자리를 기준으로 요일별로 긴급재난지원금 신청하고 계실 텐데요. 신청 이 일 후 사용할 수 있는 긴급재난지원금 사용에 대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마트에서는 왜 안 되느냐 등 어디서 쓸 수 있는지에 대한 논란이 아니고 왜 특정 업체에서 재난지원금을 쓰냐 이 문제였는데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긴급재난지원금 수령 후 나는 어디에 쓰지 하면서 사용이 가능한 곳을 살펴보고 계시죠. 저 또한 고민 중이지만 개인적으로 커피를 좋아해 평소 먹는 커피 비용에 사용할 계획과 가족 식사를 위해 사용할 계획도 가지고 있는데요. 현재 긴급재난지원금으로 성형수술이나 미용시술을 받으려는 이들로 성형외과와 피부과 업계가 재난지원금 특수를 맞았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앞서 지급됐던 사회 취약계층 대상 재난지원금은 연매출 십억 원 이상 병원에서 사용할 수 없었고, 이번 전국민 대상 재난지원금도 마사지 업체 등 위생업소나 올리브영 같은 헬스 뷰티 스토어에서는 사용할 수 없게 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미용 관련 업체인 성형외과나 피부과에서 사용할 수 없다고 생각했던 게 사실입니다. 각종 온라인 카페에서도 재난지원금으로 성형외과, 피부과에서 사용이 가능한지를 묻는 질문들이 올라올 정도였는데요. 하지만 이번 전국민 긴급재난지원금은 매출과 관계없이 급여, 비급여 항목 모두 병원에서 이용 가능해지면서 각 병원들은 홍보에 열을 올렸습니다. 실제로 각종 카페에는 성형외과에서 재난지원금이 사용된다고 해서 예약을 했다는 글이 있었고, 또 피부관리와 입술 필러도 결제했다는 글도 올라왔습니다. 병원들 또한 재난지원금 마케팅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성형외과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재난지원금 사용처임을 홍보하고 있었고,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사용처임을 커다란 팝업창으로 홍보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용에 찬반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재난지원금을 성형외과와 피부과까지 허용한 것은 취지에 맞지 않는다며 코로나십구로 인해 소득이 줄어든 가정과 소상공인들을 돕기 위한 제도인데 미용을 목적으로 하는 사용은 과한 것 같다는 사람도 있고, 재난지원금을 보톡스 맞는데 사용한다는 문장 자체가 이상하지 않냐는 말도 있었습니다. 또한 얼굴이 재난도 아닌데 성형에 쓰는 건 부적절하다라는 시선도 있었는데요. 반면 지원금을 어디에 쓸지 결정하는 건 개인의 자유다라는 반대 의견과 함께 재난지원금으로 맛있는 음식을 사 먹고 자동차 타이어도 바꾸고 골프용품을 사는 것과 뭐가 다른 거냐, 각자 기호와 편의에 맞게 지원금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이다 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행정안전부에서는 일부 미용 성형의원이 광고를 통해 수술을 유도하는 경우가 있는데 과도한 광고나 이벤트성 광고에 대해서는 주의를 줄 예정이라고 밝힌 가운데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하다는 말을 끝으로 저는 또 다른 이슈로 찾아뵙겠습니다. 내일도 이슈는 또 이슈!